안녕하세요, OSAKABA입니다. 오늘은 타이쇼역 근처에 있는 교자 전문점 点心の気持ち에 왔습니다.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인데요. 이번엔 지난번에 맛보지 못한 식사 메뉴까지 맛을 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점심에 방문을 하면 런치 세트 메뉴가 종류가 꽤 있고 구성이 알찹니다. 근데 저는 다양한 메뉴를 맛보려고 단품으로만 주문했습니다. 단품은 가격이 저렴한 대신 양도 적습니다. 조금씩 맛보기 좋은 구성이죠. 큐알코드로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기본 군만두입니다. 찐만두와 군만두를 함께 먹는 듯한 식감과 소도 알차고 육즙이 정말 풍부합니다. 예전 이 집 영상에서 이 맛있는 육즙을 한 번에 안 먹고 흘린다고 핀잔을 주는 댓글이 있었는데 그 정도로 육즙이 풍부한 만두입니다. 뜨거워서 그랬는데 아. 물만두입니다. 하나는 팍치가 올라간 물만두고 하나는 기본 물만두인데 이것 역시 육즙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수를 좋아해서 함께 먹으니까 그 향이 교자와 잘 어울렸습니다. 한글 메뉴는 없는데 영어와 사진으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해서 주문하기는 쉽습니다. 하루마키입니다. 한자 그대로 춘권이죠. 우리나라 중국집에서 서비스로 나오는 제품 춘권과는 차원이 다른 춘권이에요. 피는 가볍게 바삭하고 속재료는 신선한 고기와 채소, 당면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진짜 바삭하고 맛있어요. 이 메뉴는 에비마요입니다. 바삭하게 튀긴 새우에 마요네즈 소스를 입힌 건데 일반 마요네즈라기보다는 과즙이 좀 들어간 것 같은 달콤하고 약간은 끈적한 소스예요. 새우튀김과 잘 어울립니다. 처음에 먹었던 군만두가 맛있어서 추가 주문했습니다. 바삭한 만두피와 가득 찬 육즙이 정말 맛있는 만두니까 방문하실 분들은 꼭 주문해서 맛을 보십시오. 에비슈마이입니다. 하늘거릴 정도로 얇은 피랑 몽글몽글한 소, 그 중에 톡톡 씹히는 통새우살이 특징인 만두입니다. 새우 좋아하는 분들은 아마 이 만두 맛보시면 홀딱 반할 거예요. 오사카에 있는 교자노 오쇼, 오사카 오쇼 등 어, 유명한 교자 체인점보다는 가격은 좀 비싼 편이지만 확실히 재료와 조리법의 차이는 있습니다. 식사 메뉴로 주문한 마제소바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마제소바를 많이 먹어본 건 아니라서 마제소바 맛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마치 아브라소바와 마제소바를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맛입니다. 짭조름하고 진득한 양념이랑 닭의 지방에서 뽑은 듯한 기름 맛이 잘 섞인 그런 맛이에요. 감칠맛이 좋습니다.
여기는 남바에서 전철로 두 코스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저는 두 번 다 도보로 남바에서 이 집을 방문했는데 걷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걸을 만한 거리입니다. 오사카에 여행 오셔갖고 좀 특별한 메뉴를 찾으신다면 이 집에 한번 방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